정부가 기어코 국정화 고시를 강행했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는 역사 국정교과서를 기필코 막아낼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친일, 독재, 역사 왜곡, 그리고 획일화된 국정교과서로 역사를 배우는 일은 결단코 없게 하겠다 라는 오늘 더 특별하고 강한 결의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동의하시죠? 네. 한 가지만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역사 국정교과서는 우리 헌법을 부정하는 반헌법적인 교과서, 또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정통성을 무너뜨리는 반국가적인 교과서입니다. 엊그제 황교안 총리 담화 키워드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 교학사 교과서였고요. 또 하나가 건국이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은 2차 대전 종전으로 우리나라가 해방된 것이고, 정작 더 의미가 있는 것은 48년에 대한민국이 건국된 것입니다. 그래서 광복절보다 오히려 건국절을 우리가 더 기념해야 한다. 이런 주장들, 이런 논리가 지금 정부가 역사국정교과서를 밀어붙이고 있는 배경입니다. 임시정부 법통을 개성한다는 우리 헌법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그런 주장. 제헌헌법에는 대한민국이 기미년 독립운동으로 건립됐고 제헌헌법으로 민주 독립국가를 재건한다고 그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48년에 수립된 대한민국 정부는 임시정부를 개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시정부가 사용해왔던 대한민국이라는 국호, 태극기, 애국가, 이런 대한민국의 상징도 우리가 그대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영토는 북한까지 다 포함하는 한반도 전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국가고 정통성 있는 정부고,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이 건국됐다는 주장은 헌법에 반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정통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반국가적인 주장. 제가 공개적으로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 황교안 총리, 그리고 김무성 대표에게 묻겠습니다. 대한민국이 1919년 3.1 독립운동에 의해서 그리고 임시정부에 의해서 건국된 것이 아니고 1948년 8월 15일에 처음 건국된 것이냐. 그것이 정부의 견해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묻습니다. 그리고 새누리당은 그런 반국가적인 형태에 대해서 왜 침묵하고 있는지, 나아가서는 왜 동조하고 있는지 묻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지금 건국절 주장 들으면 정말로 지하에서 화를 내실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당신이 임시정부의 가장 중요한 주역 가운데 한 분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48년 정부 수립 이후에 한동안 대한민국 몇 년, 대한민국을 연호로 삼아서 1948년을 대한민국 30년 이렇게 연도를 부여하도록 했습니다. 1948년 9월 1일에 대한민국 관보 1호가 발행되는데 그 관보는 일자를 대한민국 30년 9월 1일로 그렇게 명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보다 정통성이 있는 것입니다. 왜 이제 와서 48년도에 건국했다고 하는 것이냐? 1948년도에 건국됐다면요. 그 앞에 있었던 일제식민지 지배, 항일운동, 친일활동 모두 다 대한민국 이전의 역사가 됩니다. 1919년 독립운동 이후에 그때부터 대한민국이 건국됐다면 친일 부역배들은 대한민국에 반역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친일 부역배들이 해방 이후에 반공이라는 탈을 쓰고 또 득세하지 않았습니까? 1948년이 대한민국 건국이라면 그 친일 부역배들이 대한민국 건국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정부 여당이 하고 있는 국정교과서 목적이 바로 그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역사 국정교과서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자, 끝까지 막아냅시다. 네, 감사합니다.